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항상 후기로 소식을 전달했던 수출카입니다. 어, 오늘 그 울산 쪽에 고리원자력 쪽에 왔습니다. 어, 사장님께서 전화 오셔가지고 장인 차인데 대리 판매로 차를 판매하신다 해서 어, 쏘렌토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남미로 주로 갑니다. 이천십이 년식인데 어, 키로는 거의 뭐 삼십칠만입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수출 가는 이유가 쏘렌토 스마트키, 전자시트 있고 그 옵션이 좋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 흰 색깔이고 그 키로는 뭐 삼십칠만 정도 돼도 외관도 아주 깨끗합니다. 그 차주분께서 기아 서비스에서 올수리를 해서 엔진 소리를 들어봐도 너무 좋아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수출로는 너무 좋은 적합합니다. 저희가 탁송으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. 또 그 차주분 장인어른께서 그 성격이 너무 좋으셔서 일처리를 좀 꼼꼼하게 해달라 해서 다른 것도 뭐 특별하게 문제 생기면은 그 저희 업체에서 제가 책임진다고 약속까지 해드리고 그 차를 인수하게 되었습니다. 차도 상태도 너무 좋고 수출로도 적합해서 인수를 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